행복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2023년 3월 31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낭송, 자기를 돌보는 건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다. 마음챙김을 실천하고 삶의 목적을 갖기 위해 또 한 가지 꼭 필요한 게 있다. 그 중요성을 수없이 강조해도 좀처럼 실천하기 어려운 것, 바로 나 자신을 돌보는 것이다. 여기서는 자기 돌봄이라고 표현하겠다. 좁게 보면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거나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도 자기 돌봄이다. 그러나 좀 더 넓은 의미에서 보면 자기 돌봄은 내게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를 보살피고 위로하듯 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함으로써 육체적, 정서적, 사회적, 정신적 안녕을 추구하는 모든 행위를 포함한다. 비행기에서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제일 먼저 산소 마스크부터 착용한다. 이것은 나 자신을 돌보는 가장 전형적인 사례다. 본능적으로 주변 사람, 특히 부모인 경우 아이부터 먼저 챙겨야 한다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정석대로라면 일단 나부터 챙기는 게 맞다. 자기 돌봄과 관련해 인터뷰를 진행하면 한결같이 비슷한 대답이 나온다. 나를 돌보는 방법 같은 건 배운 적이 없다. 나는 그렇게 해본 적도 없고 못한다. 도저히 나를 돌볼 시간이 나지 않는다. 그리고 상당수는 나는 이기적이지 않다고 생각한다. 해야 할 일을 적은 목록에 나를 위한 항목은 아예 없기 때문이다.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회사 일하랴 아이들 돌보랴 남편과 부모님 챙기랴 온종일 정신이 없다. 여기에 한 번씩 친구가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고 생각지 못한 일이 터지기도 한다. 그러다 보면 어느새 잘 시간이고 몸과 마음은 이미 녹초가 돼 있다. 이런 상황에서 나를 챙길 시간은 사치로 느껴진다. 하지만 자신을 챙기지 못하는 사람은 몸이든 마음이든 어디 한 구석이 기어이 고장난다. 자기 돌봄은 삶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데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다.
세계적인 선성 조안 할리팩스는 자신의 저서 가장자리에 서서에서 이렇게 고백했다. 죽음이 임박한 사람들을 오랜 시간 돌보며 내 몸과 마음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다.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. 그저 나 자신부터 돌봐야 한다고 생각했다. 내게는 낮잠을 자고 등산을 하며 책을 읽고 명상을 하는 시간이 간절했다. 무엇보다 그저 아무 생각 없이 한없이 늘어져 있고 싶었다. 모든 것에 정지 버튼을 누른 채 재충전할 시간이 필요했다. 자기 돌봄을 실천하는 것은 목적 성취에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. 한 조사에 따르면 성별에 상관없이 기업의 경영진은 낮은 직급의 사람들보다 수면 시간이 더 긴 것으로 나타났다. 연구자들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했을까? 경영진은 회사 업무와 자기 돌봄을 똑같이 우선시했다. 즉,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자기 돌봄의 필요성을 인식했다. 자신을 위해서일 뿐 아니라 직업적인 성취를 위해서도 자기 돌봄은 반드시 필요하다. 이제 자기 돌봄의 범위를 좀 더 넓게 확장해 보면 어떨까? 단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뿐 아니라 그저 평범한 일상에서 혹은 기쁨의 순간에도 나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것이다. 자, 내 모든 기쁨과 슬픔을 함께 해줄 진정한 친구를 하나 찾아보자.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함께 울어주고 축하할 일이 있을 때는 같이 기뻐해주는 그런 친구 말이다. 멀리서 찾을 필요 없다. 그 친구는 바로 나 자신이다. 오로지 자신만이 유일하게 자신의 영원한 지원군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